영축총림 통도사 말사로 군 법당에서 시민들의 수행 포교 도량으로 거듭난 창원 안국사가 일 년 만에 신축 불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창원 시민들의 안식처로 새롭게 태어난 안국사 불사 현장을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군 삼십구 사단 호국법당으로 자리매김했던 창원 안국사는 사단이 함안군으로 이전하면서 지난 이천십육 년 폐사됐습니다. 하지만 지역 내 전법도량 존치의 염원을 담아 신축불사가 곧바로 시작됐습니다. 조계종 종단과 통도사 등이 나서 창원시 의창구 중동에 종교부지를 확보하고 지난해 이월 첫 삽을 떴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일 년여 만에 상량식을 갖게 된 사부대중들은 서로에 대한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안국사 포교당이 정말 명실상부한 다른 어떤 스님들이 포교당을 지으려 할 때 안국사 포교당을 보고 지어라 할 정도로 공사를 잘해 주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잘, 잘해 주십사 하고 박수를 한번 해주십시다.
오는 시월 준공 예정인 창원 안국사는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규모입니다. 상량식이 열린 삼 층은 대법당으로 이 층은 명부전과 강의실, 일 층은 종무소와 공양간, 그리고 지하 일 층은 주차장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특히 현대식 건물로 청별 이백오십 평의 큰 규모여서 지역 내 도심 포교의 중심 역할이 기대됩니다.
이러한 큰 건물을 갖춘 포교당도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건물을 통해서, 이러한 또 법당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 불자들이 창원에 계시는, 가까이 계시는 모든 불자님들이 마음의 안식을 얻고 또 가정이 행복해지는 그런 날이 멀지 않게 다가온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날 상량식은 마산 신불사 주지 혜송 스님의 불공의식과 안국사 어울림다울 국악단의 바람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어 헌다와 헌양, 헌화, 경가보고, 상량 등의 순으로 회향됐습니다. BBS 뉴스 박영록입니다.